생물학적으로 눈동자와 머리카락 색깔은 동일하다. 모두 멜라닌 색소에 의해 결정된다. 덴마크에서는 새해가 되면 이웃집, 친한 친구 집 문 앞에 접시를 던져 깬다. 지난해의 나쁜 기운을 몰아낸다는 뜻이다. 새해 아침 집 문 앞에 접시가 많이 깨져 있을수록 인기가 많은 사람이라고 한다.
형광등은 엄청난 속도로 켜졌다 꺼졌다 해서 사람의 눈에 항상 밝은 것으로 보이는 것이다. 일 초에 천 번 깜빡인다.
천구백칠십칠 년 유월 십칠일 이란의 수도 테헤란의 테헤란 시장이 서울특별시 방문을 기념해 서울특별시에는 이란의 수도 테헤란로를, 이란의 테헤란에는 한국의 수도 서울로가 생기게 되었다.
영국 스코틀랜드의 오버튠교는 육십 년 이상에 걸쳐 수백 마리의 개가 다리 밑으로 뛰어내려 사망한다. 얌전히 주인과 다리를 건너다가 유독 다리의 삼분의 일 지점에 같은 위치에서 뛰어내린다. 그래서 강아지 자살 다리라는 무서운 별명으로도 불린다. 입구에는 위험한 다리, 애완견에게 목줄을 채우고 건너시오라는 경고문이 있다.
고려의 칠 대 왕인 목종은 기록상 한국사 최초의 게이 군주이다. 동성애를 하고 남색관계를 맺었다고 기록되었다.
오리너구리는 새끼가 아닌 알을 낳지만 젖을 먹여 키운다. 또한 포유류 중에서 유일하게 위장이 없다.
세계 최초의 국립공원인 미국의 옐로스톤 국립공원은 전체 부지가 활화산 위에 있다. 지하에는 한국 면적의 세 배에 달하는 엄청난 양의 마그마가 흐르고 있으며 폭발할 경우 미국 영토의 삼분의 이가 피해를 입을 수 있다고 한다.
대부분의 국가와는 달리 영국은 일반적인 법률과 별도로 구분된 헌법전이 없다. 대표적인 불문헌법 국가이다.
아홉띠아르마딜로는 언제나 네 마리의 일란성 쌍둥이를 낳는다. 성별도 모두 같다. 하나의 수정란에서 나오기 때문에 모두 동일한 염색체를 가진다.